환영합니다. 여기 GARMIN Forerunner 이백육십오가 있습니다. 이 시계의 이미지를 시계 페이스로 설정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아니면 시작하기 전에 이 시계의 사용자 지정 시계 페이스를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이 시계의 사용자 지정 시계 페이스를 설정하려면 Garmin Connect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시계를 전화와 연결해야 합니다. 기기들이 연결되면 계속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제 Connect IQ 스토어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하고 설치할 것을 추천합니다. 이 앱은 시계 페이스와 앱을 전화 아니면 시계에서 관리하는 것을 매우 편리하고 쉽게 만들어줍니다. 이 앱을 다운로드하려면 간단히 인터넷 연결이 필요하고 블루투스를 활성화해야 합니다. 그럼 앱스토어를 열어야 합니다. 아이폰을 사용하든 안드로이드를 사용하든 상관없습니다. 두 앱스토어에서 모두 찾을 수 있습니다. 저는 안드로이드 기기를 사용하므로 플레이스토어를 열겠습니다. 여러분은 아이폰에서 앱스토어를 열 수 있습니다. 검색을 탭하고 검색창을 탭한 다음 Connect IQ 스토어를 입력하세요. 그리고 앱은 목록에 바로 여기 있어야 합니다. 그걸 탭한 다음 설치 버튼을 탭하면 설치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미 설치했기 때문에 열기를 탭할 수 있습니다. 앱을 열면 환영 화면이 보일 거예요. 환영 버튼을 탭하거나 시작하기 버튼을 탭해야 합니다. 그중 하나입니다. 그럼 권한에 동의해야 합니다. 권한에 대한 팝업이 보이면 반드시 허용해 주세요. 그런 다음 십육 세 이상임을 확인하기 위해 체크박스를 선택해야 할 거예요. 그런 다음 계속하려면 다음을 탭하세요. 그 작업이 끝나면 앱의 홈페이지를 볼 수 있을 거예요. 여기에는 다양한 시계 페이스와 그런 것들이 있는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건 관심이 없어요. 우리는 맞춤형 시계 페이스를 설정하고 싶어요. 그걸 하려면 Face It을 탭해야 해요. 여기 시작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특정 시계 페이스를 설치해야 합니다. 그러니 시작하기를 탭하세요. 이제 Face It 시계 페이스가 당신의 시계에 설치되기 시작할 거예요. 설치가 완료되면 당신은 그것을 맞춤 설정할 수 있게 됩니다. 보시다시피 설치되었다는 팝업이 나타났고 이제 이 큰 플러스 버튼을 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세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사진, 카메라, 배경, 그리고 미리 설정된 배경입니다. 사진 옵션을 선택하면 사진을 찍거나 전화기에서 다른 사진을 선택할 수 있어요. 그러면 사진 앱이 열릴 거예요. 사진을 찾아보고 마음에 드는 것을 선택할 수 있어요. 그걸 시계 페이스로 설정하거나 시계 페이스의 배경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카메라입니다. 이 옵션을 사용하면 사진을 찍고 그것을 시계 페이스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미리 설정된 배경은 가민에서 미리 정의한 것들이라고 생각해요. 마음에 드시면 선택할 수 있습니다. 먼저 저는 사진 옵션을 선택할 거예요. 하지만 이 중 어떤 것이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진 앱이 열릴 거예요. 말했듯이 앨범과 다운로드를 열어서 뭔가를 찾아볼 거예요. 예를 들어 이 사진을 선택하고 싶다고 가정해보죠. 그래서 선택하기 위해 탭했어요. 이제 우리는 시계 페이스의 레이아웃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다양한 스타일이 있어요. 원하는 것을 찾아보세요. 예를 들어 이걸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 시계 페이스의 미리 보기를 볼 수 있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몇 가지가 있어요. 더 많은 위젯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우리는 복잡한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를 탭하고 원하는 위젯을 찾아서 한 다음 추가할 수 있습니다. 여기 바로 나타날 거고 시계 페이스에서 그것들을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들을 이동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은 그들의 모양을 편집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타이머의 모양이나 시간을 편집하고 싶다면 그것을 탭하면 색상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예를 들어 저는 분을 원해요. 뭐냐면 시간은 흰색으로 두고 분은 다른 색으로 바꿀 거예요. 예를 들어 Green and the seconds, green and the seconds가 있을 수 있겠죠. 초는 바꿀 수 있을까요? 아니요. 어떤 이유로 안 돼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초는 흰색으로 유지해야겠네요. 좋아요. 그리고 글꼴도 변경할 수 있어요. 그리고 시계의 레이아웃을 믿어요. 그래서 약간 customize 할 수 있고 다 끝나면 완료를 탭해서 변경사항을 저장할 수 있어요. 그리고 시계 페이스의 모든 위젯에 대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말씀드린 것처럼 위젯을 추가할 수 있어요. 위젯을 하나 눌러서 쓰레기통 아이콘을 눌러서 제거할 수도 있어요. 알겠어요. 그래서 초는 기본적으로 다른, 즉 별도의 위젯이었어요. 그래서 시계를 눌렀을 때 편집할 수 없었던 거예요. 하지만 한번, 한번 눌렀을 때 그걸 편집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알겠어요. 그게 다였어요. 그래서 초 색상을 편집할 수 없었던 거예요. 이제 다른 걸 추가할 건데.